이번 주는 신제품이나 세일 소식보다는 연말 결산에 포커스를 맞춰 준비해봤습니다. 연말이니만큼 한 해를 정리하는 자료들이 많았는데요. 자, 십이월 넷째 주 시계 소식 출발합니다. 이보다 중요한 사건이 있었을까요? 저희 채널이 구독자 사천 명을 넘었... <laughs> 자, 제대로 시작하죠. 많은 브랜드들이 연말연시가 되면 가격 인상 소식을 전합니다. 시계시장도 별다르진 않은데요. 이미 오메가가 한 차례 가격 인상을 했습니다. 오메가 외에도 가격 인상에 대한 추측이 많이 오가고 있는데 일단 예거의 가격 인상이 최근에는 거의 대표적이죠. 내년 일월부터 가격이 오른다는 연락을 받았다는 분도 있고 또 직원이 안내해 주셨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전 모델이 아니라 일부 모델, 특히 울신문이나 리베르소 등이 오른다고 하고 또 십 퍼센트 정도 인상될 거라고 하네요. 이 정도로 디테일한 정보가 있는 거 보면 사실상 확정이지 싶습니다. 외에도 랑에운트죄네도 가격을 올렸었고 브라이틀링, 태그호이어 등도 인상 예정 카더라가 있습니다. 어떤 그룹에서는 상품권을 안 받는다는 정책이 적용될 것 같다는 추측도 있는데 설마 싶습니다. 가격 인상은 보통 홈페이지 등에 공지를 안 하고 인상 바로 직전에나 기사로 뜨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구매 이력이 있는 고객에게 따로 연락을 한다거나 매장에서 깊게 고민하고 있을 때 직원분들이 귀뜸해주는 경우가 보통이라서 뭐 저도 직접 접하진 않았지만 의뢰 연말연시 가격 인상이 많다는 점과 시계는 어찌됐든 오늘이 가장 싸다는 점을 고려하시면서 구매 계획 세우시면 되겠습니다. 제 생각은 이런 가격 인상의 불똥이 제가 주로 구입하는 가격대인 백만 원 이하 시계들에게까지 튀지 않았으면 합니다. 가뜩이나 마이크로브랜드 시계들 가격도 많이 오르고 있는 추세라서 좀 힘드네요. 아이더블유씨에서 중국을 겨냥한 한정판을 공개했습니다. 파일럿워치 크로노그래프 사십일 중국 설날 에디션이고요. 디자인 자체는 기존 제품과 큰 차이는 없고 포인트가 될 만한 건 중국인들이 좋아하는 붉은 계열의 색감을 사용했다는 점과 또 로터의 내년을 상징하는 호랑이가 표현되어 있다는 점, 또 오백 개의 한정판이라는 점 등이 있겠네요. 한국 홈페이지에서는 볼 수가 없고 저는 미국 홈페이지에서 봤는데 칠천칠백 달러입니다. 한화로 약 구백이십만 원 정도겠네요. 한정판이라서 일반판에 비해서는 값이 좀 나가지만 중국생이 엄청 크지 않기도 하고 또 십이 간지는 동아시아권에서는 다 사용하고 있으니까 한국에서 출시되어도 뭐 크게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블랑팡에서도 중국을 겨냥한 제품이 공개되었습니다. 빌레레를 기반으로 둔 중국 번체 달력 에디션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서브 다이얼의 폰트들이 한자로 표현되어 있죠. 한자뿐만 아니라 중국에서 사용하는 태극 모양이나 또 내년 호랑이해를 기념하는 호랑이 포인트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한국인으로서는 구매할 명분은 좀 부족한 것 같고 이름만큼이나 당연히 중국인들이 타겟팅이 될 것 같은데 제가 블랑팡 담당자였다면 뭐 내년 출산 예정인 부호의 출산 기념품으로 타겟팅하지 않았을까 합니다. 굳이 출산 예정이 없더라도 돈 좀 있는 중국인이라면 솔깃하겠네요. 제가 부호니 돈이니 하는 건 이 시계가 한화로 약 칠천팔백만 원이기 때문입니다.
블랑팡 외에도 중국을 겨냥한 제품들이 제법 출시되고 있는데 얼마 전에 다룬 오리스의 손오공 에디션이나 지샥의 지에이 이천백 달 에디션, 또 언던의 젠 에디션 같은 제품들도 있었죠. 뭐 개인적으로는 크게 와닿진 않지만 브랜드 입장에선 중국의 소비력을 무시할 순 없었겠죠. 언던을 얘기하다가 한 에디션도 떠올랐는데요. 최근에 출시된 건 아니라서 홈페이지 구석에서 볼 수 있는데 언던에서도 서울 에디션을 출시했었습니다. 서울 Snowfall limited edition이고 눈 내린 천구백삼십 년대의 서울을 표현한 깨끗한 화이트 다이얼, 또 케이스 백의 서울의 풍경, 훈민정음 폰트로 적힌 서울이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다이버 시계에서는 흔치 않게 베젤에 육십이 적혀있고 이게 빨간색으로 표현되어 있어서 의미가 있는 건가 싶었는데 홈페이지에도 설명이 딱히 있진 않아서 그냥 마커의 역할을 수행하는 것 같습니다. 에어맨이나 슈퍼맨처럼 베젤 잠금 장치가 있는 것도 특징이고 이에 따라서 양방향 베젤로 추측이 됩니다. 다이얼이 좀 휑한 느낌이 있어서 언던에서 쉽게 제공하는 그 로고 커스텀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선택 옵션이 없습니다. 구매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문의해 보시면 좋겠네요. 아, 가격은 오백 달러입니다. 관련해서 한국 에디션을 떠올려보면 대부분 서울에 초점이 맞춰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언던 시계도 그렇고 오리스의 한강 한정판도 그랬죠. 특히 서울이라 해도 월드타이머 시계에 도쿄 대신 들어가 있는 경우로 대변되곤 합니다. 아무래도 한국 시장이 좀 좁고 수도 서울에 초점을 맞추는 게 가장 대중적이라서 해외 시계 제작자 입장에선 뭐 당연한 결과겠지만 오히려 많은 판매량을 생각한다면 에디션의 범위를 조금 늘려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한글 플리거였고 굉장히 허접했지만 만들어보기도 했었는데요. 뭐 의외로 시청자분들 평은 좋았습니다. 제가 양산품을 만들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이왕이면 국내 마이크로 브랜드에서 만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스파이더맨 영화 보셨나요? 저는 봤습니다. 영화 보고 나오면 시계 찾아볼 일이 있으니까 이것저것 검색을 좀 해봤는데요. 검색하다가 시티즌에서 스파이더맨 시계를 만든 걸 찾았습니다. 정확히는 이번 노웨이 홈과 연계된 시계는 아니고 이전부터 시티즌이 마블과 협업해서 콜라보 제품들을 내놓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벤져스 주요 멤버들 기념시계도 있고 따라서 스파이더맨 시계도 꽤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마블과의 협업 제품이라는 점과 이 시리즈들이 주로 에코드라이브 무브먼트를 사용했다는 점, 그리고 생각보다 그리 비싸지 않은 점들이 특징인데 기념품으로 구입하시지 않을까 하고 진짜 찐 팬이 아닌 다음에서야 실생활에서 착용하기에는 무리가 있지 않을까 합니다. 자녀분들을 위해서 산다고 하기에도 보통 사십이 밀리미터 정도라서 자녀들이 착용하기엔 사이즈가 조금 큰 편이기도 하거든요. 연말이 다가오면서 커뮤니티나 에스엔에스에 자신의 시계 컬렉션을 공유하는 작은 릴레이가 진행 중입니다. 시계 컬렉션을 공유하거나 새로 구매한 시계를 인증하는 경우는 굉장히 흔하죠. 특히 특정 요일에 특정 시계를 공유하는 것도 하나의 재미입니다. 예컨대 한 커뮤니티에서는 월요일을 마브데이라고 정해서 자신의 마이크로 브랜드 시계를 인증하는 릴레이가 진행 중이고, 금요일은 스캔데이라고 해서 착용샷이 급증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스캔데이는 카메라 활용이 어려웠던 시기에 시계를 스캔해서 공유하는 문화로부터 시작됐다고 합니다. 이게 정설이든 아니든 시계 커뮤니티 하나의 문화이고 다양한 시계를 구경할 수 있어서 저도 참 좋아합니다. 또 수요일에는 다이버 시계 착용샷을 공유하기도 하죠. 지금은 연말을 기념해서 네티즌들이 직접 올해 최고의 시계를 선정하기도 하고 자신이 구매한 올해의 시계 컬렉션을 자랑하기도 하고 또 내년 목표 시계를 공유하기도 합니다. 저도 이번 주에는 올해 구매한 시계와 내년에 구입하고 싶은 시계 리스트를 영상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최근 소식은 아니지만 앞선 이야기에 연계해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습니다. 핸들샷인데요. 인증이니 뭐니 해서 자동차 안에서 운전을 하다가 시계 사진 찍으시는 분들 많죠? 저도 퇴근길에 저녁 노을이 핸들에 닿으면 시계가 참 예뻐서 종종 찍습니다. 근데 도로교통법 제사십구 조 제일 항 제십 호에 따르면 운전자는 자동차 등의 운전 중에는 휴대용 전화를 사용하지 않아야 한다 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운전, 운행 중에는 휴대전화를 사용하면 안 된다는 말인데요. 당연하죠. 근데 의외로 핸들샷에 알피엠이나 속도 계기판을 통해서 운전 중에 찍었다는 증거들이 종종 보입니다. 이럴 경우 범칙금 육만 원, 벌점 십오 점이 부여되고 설마 걸리겠어 하지만 실제로 신고를 하시는 분들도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제 정차 중입니다. 보조석에 탄 사람이 찍어줬습니다. 라고 설명 남겨주시는 분들도 있고요. 게다가 말씀드린 규정에도 자동차 등이 정지하고 있는 경우 등과 같은 일부 상황에서는 사용을 허가하고 있는데요. 주행 중에는 찍으면 안 되고 빨간불과 같은 정차 중에는 가능하다고 해석할 수 있지만 무엇보다 안전을 위해서 완전히 운전 마치고 사진 찍으시길 바랍니다. 남성 시계 사이즈 변천사라는 일종의 통계 자료도 하나 봤습니다. 크로노 이십사에서 통계를 냈다고 하고 저는 다른 사이트에서 접했습니다. 어쨌든 자료를 보면 오십 년대부터 이천십 년대까지의 시계 사이즈 변화량을 보여주고 있고 가죽 시계를 기준으로 했다고 합니다. 가로축은 연대, 세로축은 사이즈를 나타내고 가운데 있는 숫자들이 종류인지 판매량인지 또 생산 개수인지 뭐 단위나 구체적인 설명은 없어서 그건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뭐 어쨌든 전반적인 흐름은 확인할 수가 있는데 결국 오십 년대부터 현대까지 남성 시계 사이즈가 점점 커지고 있다는 점이죠. 가운데 숫자를 기계식 시계의 판매량이라고 전제를 하고 저 자료를 해석해보면 시계상 아구가 맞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오륙십 년대를 두고 보면 전쟁 전후로 유행했던 작은 사이즈의 시계 판매량이 많은 걸 볼 수 있고 또 경제 상승을 위해서 시계 판매량도 많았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후 칠, 팔, 구십 년대에 접어들면서는 사이즈는 조금씩 커지지만 쿼츠 시계의 등장으로 인해 판매량이 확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천 년대에 접어들면서 판매량이 다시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 년쯤에는 그냥 증가하는 정도가 아니라 급증했죠. 많은 마이크로 브랜드들이 이때부터 등장을 했는데 그게 원인이지 않을까 하네요. 사이즈가 커지는 원인을 추측해보면 신체 사이즈의 확대나 의복의 변화, 또 시계 사용 목적 등이 원인이라 할 수가 있겠네요. 근데 이 자료가 좀 더 의미가 있으려면 시계 장르별로 구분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드레스워치류나 필드워치들은 사이즈가 좀 더 커진 게 맞지만 다이버워치나 파일럿워치는 오히려 좀 줄어들었죠. 거기에 이제 가운데 있는 숫자들이 뭘 의미하는지도 설명이 되면 더 좋겠고요. 그리고 애플워치 등장 이후로는 또 어땠을지 궁금하네요. 해외 커뮤니티에 피알엑스 찌라시 하나가 돌면서 꽤 시끄러웠었는데요. 피알엑스의 사이즈 소식입니다. 피알엑스가 아마 시계 시장 전체를 통틀어서 올해를 빛낸 시계 탑쓰리 안에 무조건 들어갈 텐데 디자인, 브랜드, 성능, 선택지, 이야기거리까지 거의 완벽에 가까운 시계임에도 유일한 문제가 하나 있었죠. 사이즈였는데요. 제원상 사이즈는 사십 밀리미터고 일종의 드레스워치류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드레스워치 치고는 좀 큰 사이즈이기도 하고 같은 사이즈의 시계보다 한참 크게 느껴집니다. 구입을 포기한 분들 중 열의 아홉은 이 사이즈 문제였지 않을까 합니다. 근데 이제 내년 사월에 삼십오 밀리미터 사이즈가 출시된다는 찌라시가 돌았습니다. 두어 개의 찌라시를 봤는데요. 하나는 인도 티소 홈페이지에서 내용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였습니다. 근데 저도 찾아봤는데 그거 못 찾았고요. 또 하나는 티소에 직접 메일을 보냈고 사월에 삼십오 밀리미터를 출시한다는 답장을 받았다는 거였습니다. 뭐 오토매틱, 쿼츠, 뭐 어떤 건지도 모르고 그 어떤 추가 정보도 없었는데요. 솔직히 저도 믿음 반, 의심 반 상태인데 소비자들이 사이즈에 대해서 워낙 아쉬움을 표해서 티소가 이를 반영했을 가능성도 아예 없진 않겠습니다. 저도 피알엑스 구매 계획이 있는데 사월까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일단 기다려보려고는 합니다. 간단하게 오메가 소식으로 마무리합니다. 서울 갤러리아 명품관에서 스피드마스터 크로노스코프 론칭 기념 팝업 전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볼 수 없었던 스피드마스터 빈티지 컬렉션을 중점으로 회중시계부터 손목시계까지 여러 종류의 시계를 전시해놓고 있고 또 스피드마스터를 실착할 수 있는 공간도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이제 오메가 공식 모델 현빈 배우가 참석해서 주목을 받았었죠. 내년 일월 삼일까지라니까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방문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올해 마지막 시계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모두들 따뜻한 연말연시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참 좋아하는 인사말이 있는데 이 말을 마지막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분들 모두 내년에도 시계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